이제는요, 여러분의 양쪽 무릎을 살짝 다 꿇고 편하게 앉으세요. 우리 쿠룬타를 이용해서 고양이 체위를 좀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의 그 쿠룬타 맨 꼭대기 부분에 여기 윗부분 있어요. 가장 윗부분. 거기 부분을 잘 이렇게 만져주세요. 자, 잡아주세요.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이게 아니라 약간 라운드 이런 식으로 잡으셔야 됩니다. 무릎 살짝 펴서 무릎 골반 폭만큼 열어주세요. 호흡 조절 해주세요. 숨쉬기. 귀에서 멀어지게 하시죠. 들어 마실 때 어깨 관절 돌린 다음에 가슴을 앞으로 위로 목선까지 쭉 늘려서 등 쪽에 자극을 적절하게 주시고 호흡하세요. 숨을 길게 반복. 숨 많이 하세요. 들어 마시고요. 내쉴 때 꼬리뼈 말아서 하복부 수축입니다. 깊게 받고 시선 배꼽 꼭 조여주세요. 배를 수축. 숨쉬기. 등이 많이 경직되신 분들한테 상당히 좋습니다. 서서히 들어 마시면 허리 평평하게 지금 사선 천장, 사선 형태의 척추가 됩니다. 자, 여러분의 어깨선을 허리를 약간 낮춰주시고요. 꼬리뼈 들리게끔 어깨선 귀에서 멀어지죠. 들어 마실 때 어깨 근절 회전하셔서 가슴 앞으로 앞목 열어서 길게 천장 보세요. 숨 충분하다. 들어 마시고 호흡 더 길게. 숨을 내쉴 때 꼬리뼈 말아서 깊숙이 슉 시선 배꼽 보세요. 하복부 수축하세요. 집중. 그대로 천천히 허리를 평평하게 놓겠습니다. 한 번 더 허리 맨 아래 살짝 넣고 꼬리뼈 들리게 하세요. 어깨선 귀에서 멀어지죠. 들어 마시겠습니다. 어깨 근 돌려서 가슴 앞으로 앞목 열어서 천장을 그대로 위로 밀어내세요. 허리가 약간 뻐근하고 등을 조여서 등과 엉덩이를 가깝게 대려고 노력한다. 숨 쉬세요. 셋, 둘, 하나. 들어 마시고 내쉴까요? 꼬리뼈 말아서 배를 수축하세요. 아주 깊게 더 숨을 충분히 더 깊게 합니다. 네, 그대로 천천히 평평한 상태에 놓으셔서요. 이제는요, 여러분의 발가락 꺾어요. 뒤에 발가락 꺾어요. 힙선 뒤로 쭉 빼주세요. 강아지자세 하겠습니다. 들어 마시면 힙선 살짝 들어서 뒤꿈치 들어주시고 척추 한번 쫙 늘려볼까? 자기가 지금 나의 팔 길이가 좀 안 맞는다 그러면 아래 칸 내려놓으셔도 돼요. 손을 아래 칸 내려서 조금 더 지그시 하면서 여러분의 뒤꿈치까지 바닥에 내려볼까요? 뒷다리 근육 확장하시고 엉덩이 더 끄집어 늘리고 척추선 늘리고 호흡하세요. 숨쉬기를 더 많은 호흡하세요. 집중합니다. 깊은 숨 고르기, 깊은 숨 고르기. 여러분의 뒤꿈치 높게 한번 들어보세요. 높게 들어서 숨을 들어 마실 때 본인의 오른쪽 무릎을 굽어서 앞으로 앞으로 간다. 오른쪽 라인에 앞으로 오른발 옆에 오른손 옆에 바로 바짝 놓으세요. 그런 다음에 뒤쪽 다리 조금 더 뒤로 백하셔서 무릎을 굽어주세요. 무릎 굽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장요근을 많이 확장할 건데요. 여러분 그 상태 발바닥을 강하게 쿠룬타 밀어서 단단하게 척추 한번 세우기. 허리 세우세요. 움직임이 없어야 돼. 그죠? 여러분의 어깨, 여러분의 손 장골 잡으세요. 들어 마시며 어깨근, 내쉬며 어깨 회전했다가 숨 길게 들어 마시고 내쉴 때 골반 앞으로 쭉 살짝 지그시 밀어. 너무 과하지 않게 장요근 늘렸어요. 호흡한다. 몸이 이렇게 가면 안 되지. 상체 발에다 숨 쉬세요. 다시 한번 살짝 다리 힘줘서 돌아왔어요. 이제는 양팔 앞으로 들어 마시세요. 팔선 위로. 내쉴 때 지그시 더 가슴 열어 약간 천장 볼까요? 호흡하세요. 셋, 뒷다리 단단함. 둘, 하나. 그대로 천천히 팔선 돌아와 손을 옆에 놓으세요. 숨 쉰다. 그런 다음에 잡아주시고요. 뒤쪽 무릎 스트레칭 하시고 앞발 뒤로 건너가셔서 다시 강아지 자세 길게 하세요. 쭉 척추 한번 늘려주세요. 다리선, 다리선, 허리선 길게 다. 그대로 살짝 뒤꿈치 높게 들었다가 숨 들어 마시고 내쉬 여러분의 무릎 접어서 왼쪽 발 왼손 라인 옆에 딱 오세요. 뒷다리 단단한 여러분 살짝 뒷무릎 굽었어요. 굽고 발가락 꺾은 상태입니다. 몸 상체를 하체 단단하고 밀어서 상체 올라오세요. 안정감, 안정감. 양손 옆에. 들어 마시며 어깨근. 숨 내쉬세요. 호흡 조절. 길게 들어 마시고 내쉬면 골반 좀 앞으로 슥 밀을까? 장요근 확장입니다. 여기 슥 확장하세요. 호흡한다. 엉덩이 단단함. 셋, 둘, 하나. 그대로 천천히 살며시 발로 밀어서 올라갔다가 들어 마시 양팔손 위로. 허리 한번 쭉 스트레칭. 내쉴 때 골반 앞으로 가슴 뒤로 백. 호흡하세요. 뒷다리 단단함. 숨 쉬어야지. 호흡하세요. 숨 쉬어야지. 셋, 둘, 하나. 길게 들어 마시면 끌어왔다가 숨 내쉬며 손을 내려놓으세요. 호흡 조절. 쿠룬타 적당한데 잡으세요. 무릎 살짝 펴고요. 앞발 뒤로 가 다시 한번 강아지 자세. 척추 한번 쭉쭉쭉쭉쭉쭉쭉쭉쭉 길게 다. 숨을 많이 쉬셔야 돼요. 더 많은 숨 길게 하세요. 그대로 천천히 들어 마실 때 뒤꿈치 살짝 들고 무릎 굽어서 굽어주세요. 무릎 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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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굽어. 발등 내렸어요. 엉덩이 뒤로 끌어내려서 우리 사상칼 양팔선 앞으로 쿠룬타 위에 올려놓고 스트레치 쫙 늘린다. 등 쪽까지 길게 더. 엉덩이 끌어내리고 척추선 늘려주세요. 호흡. 숨 쉬세요. 머리도 편안하게 내려놔줘도 돼요. 숨 쉬어요. 긴장하지 마세요. 호흡하세요. 숨 고르고 숨 고르고 깊은 호흡하세요.
그대로 천천히 길게 들어 마시고 내쉬는 숨에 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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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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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나중에 머리가 제일 나중이다. 호흡하세요. 숨 쉬었어요. 긴장하지 말기, 긴장하지 말기.